제가 맞췄네요. <laughs>
가볍게 할 수 있기도 하고 그리고 눌러대면서 나오는 뭐 전혀 새로운 어떤
음, 음, 음,
붓질이 아닌 어떤 물감 덩어리 뭐 그런 질감,
음. 뭔가 재미있는 소재, 이걸 재료 소재를 찾으신 것 같아요.
예, 그걸 다시 회화에 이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.
음,
한번 해봤어요. 올해 한 육십 점 정도 찍은 것 같아요.
음, 어,
페인팅 작업하면서 내년에도 아마 계속 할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러면서 인물로 넘어오네요. 음,
아, 초기에 했던 인물 작업들을 한번, 예, 인물 초기작들을 한번 리메이크를 하듯이 해봤어요.
초기? 아, 네. 음.